이십사 학년도 일 학기 기말고사 어람중학교 문제 보겠습니다. 삼 단원만 먼저 볼 거고요. 십삼 번 먼저 보겠습니다. 자, 십삼 번에 다음은 한 학생의 일기입니다. 가람이의 집은 집에서 삼 킬로미터, 학교에서 집까지 삼 킬로미터래요. 이 그림을 그릴까요? 얘가 가람이가 있고요. 학교가 있어요. 가람이는 집에서부터 학교까지 거리가 삼 킬로미터가 나오고, 그다음에 나람이랑 다람이가 있는데요. 유치하네 약간. 여기 나람이하고 다람이가 있습니다. 얘네는 집에서부터 학교까지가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답니다. 자, 출발해서 가람이는 열 시 출발해서 열 시 삼십 분에 도착했죠. 그죠? 삼 킬로미터 거리를 가람이가 삼 킬로미터 거리를 삼십 분에 걸려서 도착했고요. 나람이는 열 시 이십 분에 출발해서 열 시 사십 분에 도착했습니다. 나람이는, 어, 이 킬로미터 거리를 이십 분에 걸쳐서 도착했고요. 다람이는 열 시 삼십 분에 출발해서 열 시 사십 분에 도착했으니까 다람이는, 어, 십 분 만에 이 킬로미터 거리를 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할게요. 가람이는 다시 가람이, 나람이, 다람이. 이 뭐냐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얘는, 어, 삼 킬로미터 거리를 삼십 분, 나람이는 이 킬로미터 거리를 이십 분, 다람이는 이 킬로미터 거리를 십 분 만에 갔어요. 자, 그러면, 어, 가람이와 나람이의 속력은 똑같겠네요. 삼 킬로미터를 삼십 분에 갔으니까 이 킬로미터는 이십 분에 가겠죠. 가람이랑 나람이는 속력이 같습니다. 어, 여기 있다. 가람이랑 나람이랑 속력이 같고 다람이가 속력이 제일 빠르죠. 십 분 동안 이 킬로미터 갔으니까 사 번 체크하면 되겠네요. 어우, 유치하네요. 자, 십사 번 보겠습니다. 사 초 동안 이십사 미터를 가는 길은 계산해 볼게요. 속력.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로 계산하기 때문에 시간은 사 세크, 거리는 이십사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육, 약분했을 때 미터 per sec 이 속력이고요. 두 번째, 이 분 동안 육백 미터를 가는 코끼리, 어, 그렇죠? 이 분이면 백이십 초고요. 육십 미터이기 때문에 약분했을 때 이분의 일이겠네요. 이분의 일이니까 영 점, 여긴 미터로 나와야 되겠다. 자, 영 점 오 per sec고요. 삼십육 킬로미터를 두 시간입니다. 두 시간이면 칠천이백 sec가 될 거고요. 삼십육 킬로미터니까 삼만 육천 미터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 점 오 미터 per sec가 될 거고, 사십이 미터를 가는데 십 분이 걸렸어요. 십 분이라고 하는 것은 어, 육백 초겠죠? 육백 sec. 사십이 미터. 계산할 필요도 없이 엄청 느릴 겁니다. 값이 작게 나올 거예요. 오 미터를 가는데 일 초 걸렸어요. 그럼 얘는 오 미터 per sec겠죠? 가장 빠른 것은 사 초 동안 이십사 미터를 가는 길인 얘가 속력이 제일 빠르네요. 육 미터 per sec였습니다. 십오 번 볼게요. 등속운동의 비교적, 비교적? 이것도 뭐야? 어, 비, 등속운동을 찾으라는 내용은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비교적 가까운 운동을 하는 물체가 아닌 거, 그러니까 등속운동이 아닌 걸 찾으라는 겁니다. 무빙워크 등속이고요. 케이블카 등속이고, 에스컬레이터 등속이고, 컨베이어 벨트도 등속인데 번지점프는 자유낙하 운동에 해당하기 때문에 삼 번 찾으면 되겠습니다. 십육 번 볼게요. 어, 등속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의 간격은 뭐라고 했죠? 같은 시간 간격일 거, 거란 말이야. 그쵸? 이 간격이 영 점 이 sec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도 영 점 이 sec일 거예요. 자, 근데 영 점 이 초 동안에 이동한 거리가 길기 때문에 이 사이 간격을 뭐라고 했죠? 속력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B가 A보다 속력이 빠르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쵸? 자, 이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위 그림에 대한 설명. A의 이동 거리는 시간에 비례하여 증가한다. 그렇죠. 등속 운동을 하고 있다는 말이죠. 둘 다 등속. A도 등속 운동이고요. B도 등속 운동입니다. 같은 속, 간격이 똑같기 때문에 같은 속력으로 운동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동거리는 시간에 비례하여 증가한다. 이 말은 일 초에 이 미터, 이 초에 어, 사 미터, 삼 초에 육 미터 이렇게 시간에 비례해서 이동거리가 증가를 한다. 맞습니다. B의 속력은 일정하게 증가한다. 등속운동이니까 증가하지 않죠. 속력은 A가 A보다 B가 빠르다. 그렇지. 이 사이 간격이 뭐라고 했죠? 속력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사이 간격이 멀기 때문에 B가 속력이 빠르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기역 디귿이라서 답은 오 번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십칠 번 볼게요. A와 B의 운동을 그래프로 나타낸 거. A는 속력을 느린 등속운동 찾고 B는 속력이 빠른 등속운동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등속운동을 찾으면 되겠죠. 자, 일단 일 번도 등속운동이고요. 사 번도 등속운동인데 누가 더 빠르니? B가 더 빠르기 때문에 요거 사 번 나와야죠. 어, 일 번 같은 경우는 이 둘 다 속력인 거는 맞고 둘 다 등속운동인 것도 맞는데 A가 속력이 더 빨라. 기울기가 더 급하거든. 그러니까 A가 빠르니까 얘는 틀렸어요. B가 속력이 더 빠르다고 나와야죠. 구체적인 값은 몰라도 되고 B가 더 빠른 것만 찾으면 되겠습니다. 등속운동 중에서. 다음.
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화살표 방향으로 운동하는 공의 모습을 영 점 오 초 간격으로 찍은 다중섬광 사진 되겠습니다. 다중섬광 사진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이, 이 번이 아니라 얘가 마지막이 되는 거예요. 얘가 이 번이겠죠. 자, 물체가 이쪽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이 간격이 영 점 일오 미터, 영 점 이 미터 증가하다가 다시 감소했다가 어, 더 감소하네요. 이거는 어, 등속 운동도 아니고 자유낙하 운동도 아니고요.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다. 등속 운동 아닙니다. 일 초 동안의 평균 속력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어, 영 점 오 초 간격이에요. 일 초 동안의 평균 속력. 그러니까 한 칸, 여기 두 칸, 여기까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초요. 일 초. 됐습니까? 일 초 동안 얼만큼 이동했니? 영 점 삼오 미터 이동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어, 일 분의 영 점 삼오니까 이거는 영 점 삼오 미터 per sec겠죠? 어, 맞네요. 일 초 동안의 평균 속력은 영 점 삼오 미터 per sec. 니은 맞고요. 이동거리는 시간에 따라서 일정하게, 일정하지 않습니다. 어디가 일정하니 지금? 전혀 일정하지 않아요. 어, 시다, 시간에 따라서 이동거리가 일정하게 증가한다는 것은 등속 운동을 얘기하는 건데 지금 여기에 나오는 운동은 등속 운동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정하게 증가하지 않습니다. 이 번. 니은만 맞습니다. 십구 번하고 이십 번 볼게요. 자, 그래프 가는 일직선상에서 등속 운동을 하는 물체 A의 시간에 따른 이동거리를 나타냈어요. 자, 이 X축이 시간이고 Y축이 이동거리이기 때문에 이 기울기가 뭐가 될 거야? 속력이 될 거야. 자, 속력이니까 시간분의 거리로 계산했을 때 오 초 동안에 십 미터 이동했으니까 이 미터 per sec의 속력을 가지고 있겠죠. 자, 기역은 오 미터 per sec, 얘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삼 초 동안에 이 미터 갔어요. 그러면은 삼분의 이 속력 미터 per sec. 얘는 삼분의 오 미터 per sec. 속력이 뭐 이래요. 하여튼 볼게요. 가와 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골라보겠습니다. 하여튼 둘 다 등속 운동인 건 맞겠죠. 나도. 가도 전부 등속 운동일 거고요. 가에서 속력은 색칠된 삼각형의 넓이와 같다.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 이동한 거리가 되겠습니다. 나의 기역은 물체 A의 운동을 나타냈습니다. A의 속력은 이 미터 per sec인데 이 미터 per sec가 넘죠. 기역은 오 미터 per sec이기 때문에 니은도 어, 틀렸어요. 물체 A가 삼 초, 이거 A가 어디 있을까? 물체 A가 어, 삼 초 동안에 움직인 거리는 육 미터이다. 자, 오 초가 됐을 때 이동거리가 점점 증가합니다. 그러면 일 초에 이 미터, 이 초에 사 미터, 삼 초가 됐을 때는 일정하게 증가하는 거니까 육 미터 되면 되겠습니다. 디귿만 맞기 때문에 답은 삼 번. 다음.
자, 이십 번 보겠습니다. 물체 B의 속력이 어, A의 속력보다 일 미터 per sec만큼 더 빠를 때, 여기 물체 B가 없어요. 여기 표시를 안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A는 표시할 수 있어요. A는 일직선상에서 등속 운동을 한다. 물체 A의 속력은 가에 나와 있죠? 가죠. 어, 속력이 얼마였어요? 이 미터 per sec였습니다. 그러니까 B의 속력은 A보다 일 미터 per sec만큼 더 빠르다는 거예요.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삼 미터 per sec의 속력이 B의 속력이 되겠습니다. 그래프로 나타낸 거. 그럼 속력이 삼 미터 per sec 나오는 거 찾으면 되겠죠? 그쵸? 봤을 때 대충 한번 쭉 훑어봅니다. X축이 시간이고 Y축이 이동 거리인 거. 이건 뭐 안 나와 있어? X축이 시간이겠죠? 시간. 그쵸? Y축이 이동 거리. 오분의 십오. 삼 미터 per sec. 딱 봐도 이 번이네요. 얘는 어, 이동 거리가 어, 뭐야 이게? 이 정지죠. X축이 시간이고 Y축이 이동거리인데 이동거리가 없어. 이 정지야. 정지 하고 있는 물체. 속력이 일정하다. 근데 속력이 십오 미터 per sec에서 일정한 거야 지금. 틀렸죠? 오, 오, 시간이 오 초가 지났을 때 십오 미터 per sec가 됐다는 거야. 그럼 일 초에 삼, 이 초에 육, 삼 초에 구, 사 초에 십이, 오 초에 십오. 초마다 삼 미터 per sec씩 속력이 증가하고 있는 그래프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이었어요. 다음 이십일 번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동일한 연직면 내 같은 높이에서 질량이 다른 세 개의 공 에이비씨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입니다. 영 초부터 시작을 하겠네요. 자, 중력 가속도 상수는 구 점 팔이기 때문에 일 초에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속력이 증가하는 자유낙하 운동 되겠습니다. 공기와의 마찰은 무시한다고 했기 때문에 진공 상태이겠죠. 자, 일 번 세 공은 모두 등속 틀렸어. 자유낙하 운동. 세 공은 모두 동시에 지면에 도착한다. 그렇죠. 이 번 정답일 겁니다. 질량에 관계없이 속력의 증가량, 속력의 변화량은 동일하기 때문에 바닥에 도착하는 시간은 똑같고요. 바닥에 도착했을 때 속력도 동일할 거고요. 그 이동 거리까지 다 똑같을 겁니다. 다른 건 뭐죠? 중력의 크기가 다르다고 몇 번이나 얘기했었죠. 자, 일 초일 때 공 A의 낙하거리는 구 점 팔 미터. 이거 틀렸습니다. 자, 일 초에 영 초고요. 쭉 가서 얘가 일, 일 초가 됐을 때 여기 이동한 거리 말고 속력은 속력은 구 점 팔 미터 per sec가 맞아요. 그쵸? 그럼 영에서 일이기 때문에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일 초가 됐을 때 여기가 구 점 팔 미터 per sec란 말이야. 그러면 이 삼각형 있죠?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동 거리란 말이죠. 이동 거리. 그러면 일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어, 이분의 일 해줘야 되니까 일 초 동안 이동한 거리는 구 점 팔 미터가 아니라 사 점 구 미터라고 봐야 됩니다. 자, 세 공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모두 같다. 틀렸어요. 이 중력의 크기는 이 물체의 질량과 무게에 비례하는 거기 때문에 질량이 전부 다르잖아요. 중력의 크기는 C가 가장 큽니다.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는 전부 똑같습니다. 다 같아요. 질량에 관계없이 이동하는 거리 다 동일합니다. 답은 이 번이었어요. 자, 이십이 번 문제 볼게요. 영 점 이 초일 때 공 B의 속력은 얼마입니까? 아, 이거는 아, 센스가 있어야 돼요. 어떻게 맞춰야 될까? 자, 이 초가 되었을 때, 다시 일 초가 되었을 때는 구 점 팔 미터 per sec고요. 이 초가 되면은 십구 점 육 미터 per sec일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영 점 이 초이면, 영 점 이 초이면 뭐 십분의 일 해주면 되기 때문에 일, 영, 일 점, 일 점 구육 미터 per sec가 나오면 되지 않을까요? 그쵸? 어디 있을까? 답은 삼 번 찾으면 되겠네요. 자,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그래프 가는 물체 A의 시간에 따른 속력, 시간에 따른 속력 오 초가 지났을 때, 어, 사십구 미터 per sec가 되었다는 것은 일 초에, 일 초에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속력이 증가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오 초가 지났을 때 이동거리가 사십구 미터가 됐다는 것은 이 기울기가 뭐죠? X축이 시간, Y축이 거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 기울기가 속력이야. 자, 속력은 그러면 오분의 오 세크분의 사십구 미터 해서 이거 얼마 나오죠? 구 점 팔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일정하게 이동, 아, 움직이고 있는 이건 등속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됐나요? 어, 다르죠? 엄밀하게. 완전히 다른 그래프 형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물체 A가 여기 A죠. 오 초 동안에 이동한 거리는 이백사십오 미터. 이거 넓이 구하면 되지 않을까요? 자, 삼각형의 넓이기 때문에 사십구 곱하기 오 했을 때 이백사십오가 나올 건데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야 되기 때문에 백이십이 점 오 미터가 되겠네요. 기역은 틀렸다. 두 번째, 물체 A는 일 초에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어딨어? 일정하게 증가한다. 그렇죠? 물체 B의 속력은 구 점 팔 미터 per sec로 일정하다. 등속 운동하고 있죠. 니은 디귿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어람중 문제 많이 없었어요. 몇 개 안 됩니다. 십, 십삼 번부터니까 이십, 뭐 한 열다섯 개 가까이 되나? 아, 그쯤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